아가방 컴퍼니입니다. 최근 거래량 터지고 전저점 다져놓고 121선 위로 이제 주가가 살짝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거래에 대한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정부에서 이제 점점 발등에 이제 불이 떨어지고 있어요. 인구 정책에 대해서 뭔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인구정책 TF에서 이제 저출산에 관련된 고령화 대책과 저출산 내용으로 이제 18일 날 발표가 있습니다. 이제 AI 국가 전략도 나온다. 요 내용과 더불어서 오늘 이제 주가가 먼저 움직이긴 했는데 18일까지 이제 주가가 이제 쭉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저출산과 관련한 정책이 나오게 되면 일단 아가방컴퍼니 아니면 보령메디앙스 같은 종목으로 이제 수급이 몰리죠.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좀 유의미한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보시면 요 앞에서부터 이제 2011년부터 쭉 놓고 보더라도 꽤 큰 거래량입니다. 2015년부터 이제 최근 한 3년, 5년 요 정도만 살펴보더라도 눈에 띌 만한 거래량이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물론 이 수급 자체는 요 빨간 선이 개인이거든요. 개인 수급이 대다수고 외인은 빠져나가 있는 그런 상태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거래량이 큰 게 들어왔다. 이 얘기는 수급이 좀 돌 수 있다라는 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죠. 2016년에도 이제 비슷한 흐름이 있기는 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쭉 밀렸거든요. 그 상태에서 지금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비슷한 형태로 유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이제 장기적으로 완전히 이제 하락을 멈추고서 이제 올라가려면 이 하락 트렌드를 완전히 끊고 이제 이 사슬을 끊어야 돼요. 이 위로 이제 이렇게 넘어가 줘야 됩니다. 옆으로 이제 횡보도 충분하게 만들어주고, 아직까지 하락이 지금 다 끝난 것도 아니에요. 하락이 끝나면 좀 횡보 좀 해주다가 충분한 거래량 만들어 놓고 이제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되어야 되는데, 예전에 이제 정치 테마주로 여기게 되면서 주가가 이제 너무 출렁출렁해 있는 상태라 지금은 주가가 좀 많이 밀린 상태죠. 3,000원대, 2009년대의 가격으로 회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막 갑자기 주가가 뭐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엔 좀 쉽지는 않고요. 좀 단기로 보는 게 좋겠습니다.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것은 뭐 3배, 4배, 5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흐름? 이건 아직 모르겠다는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는. 자, 그렇다면 지금 거래를 한다라고 할 때 어느 부분을 패턴으로 해서 보는 것이 좋을 것인가? 요 앞부분 여기입니다. 지금. 지금 자리와 요 자리가 굉장히 유사해요. 왜냐하면 거래량의 형태도 이제 비슷하거든요. 그러면 요 부분을 놓고 본다면 주가가 이제 이렇게 밀렸다가 거래량이 있었던 상태에서 주가가 밀렸다가 이렇게 기술적 반등하는 요런 구간, 요런 거거든요. 근데 이게 뭐 말이 기술적 반등이지 뭐 10에서 15% 정도를 만들어줬었던 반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도 비슷한 흐름으로 갈 걸로 예상이 돼요. 주가가 이제 여기서부터 요만큼까지 지금 거의 다 반납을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과정인데, 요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피보나치로 그려보는 것이 가장 심플할 것 같습니다. 요거 이렇게 그려보시면 지금 조정 구간이 저 이제 고점 대비로 해서 지금 여기까지 내려와서 지금 거의 다 반납을 한 거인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그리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서부터 그려야겠네요. 요렇게 앞쪽 파동은 끝났어요. 예, 앞쪽 파동에 대해서는 이걸 깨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이제 3,400원대를 깨뜨렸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막 4,500원, 5,000원 막 이렇게 막 점프해가지고 막 신나게 가겠다, 이런 걸 예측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요 기준에서는. 자, 그렇다면 요 앞에 있는 파동이 아니라 이제 최근 파동을 그려놓고 본다라고 하면 기술적 반등이 가능한 구간은 3,600원에서 3,800원 선까지는 가능하다는 거죠. 그 부근에 자연스럽게 매물대가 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거래를 한다라고 하면 수익 거래로는 3,800원 선 정도까지는 노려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장기로 이제 쭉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려면 4,000원을 뚫어야 되는데 그거는 당분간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횡보를 좀 할 것 같아요. 이 거래량 거래 이 장대 양봉 나왔었던 요 거래량과 그 다음날 이제 요거 릭소 캔들 요거를 이제 넘어가는 흐름이 나와야지만 이제 그게 가능할 거라서 지금은 단기 혹은 스윙으로 보시는 게 적당하겠습니다. 3,700원 정도에서 잘라야 되는데, 그렇다면 지금 자리에서 매수가 적당할 것인가? 이건 좀 아니라는 거죠. 지금은 불확실합니다. 만약에 지금 산다라고 하면 위로는 한 4% 정도를, 4%에서 뭐 많게는 한 4에서 10% 정도를 수익을 내려는 목적을 가지고 요거 손절 잡으면 5일선 잡아야 되거든요. 아니면 전저점 뭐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한 6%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위로는 4% 수익인데 아래로는 6% 내려갈 수 있는 걸 거래를 하겠다? 이게 좀 비정상적인 거래라는 거죠. 오늘이 만약에 고점이다 라는 전제를 두고, 그러니까 내일 음봉 출발한다면 이거는 여기까지 내려가겠죠. 이제 5일선, 11선 부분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바로 6% 정도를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한 번 더 올라간다 라고 한다면 위쪽은 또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더 가봐야 한 4%에서 5% 정도, 요 정도까지밖에 이제 기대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이제 여기가 고점이다 라고 한다면 뭐 조정 구간은 또 3,400원대가 될 수가 있어요. 여튼 지금 거래를 하기에는 그렇게 쉽지는 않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뭐 장중에 뭐 이렇게 뭐 분봉 보고서 뭐 요런 데에서 거래를 해보는 것은 좋았었을 것 같아요. 뭐 이때 당시에 체결 강도라든가 뭐 호가창을 좀 보면서 봐야겠지만, 뭐 오늘 장 막판에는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제 체결 강도도 좋았고 호가창도 이제 차곡차곡 잘 쌓아놨거든요. 이제 아마 요때를 거래했던 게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 거래하는 것은 좀 자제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차라리 조정 이거 분명히 횡보할 거거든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이 이후의 흐름은 이제 요렇게 예상이 됩니다. 뭐 살짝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다시 내려와서 3,700원을 결국에는 수렴을 할 거고요. 왜냐면 이 가격대가 3,700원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안에서 이제 수렴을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일정 구간에서 이제 거래량이 요렇게 이제 만들어지겠죠. 요렇게 탑을 만들어 놓고 대략 아마도 시기적으로는 이게 한 달 정도가 되니까 연말쯤 해가지고 이제 올라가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근데 뭐 그런 희망회로를 심었던 것이 벌써 5년째입니다. 그래서 뭐 단기나 스윙으로만 보시고 나중에 이제 흐름이 완전히 돌려 세웠을 때 그때 본격적으로 거래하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